미국 대선은 직선제와 간선제를 혼합한 독특한 체계로 우선 미 쉰 개 주 유권자는 십일월 오일 대선일에 민주당과 공화당의 대선 후보를 지지하는 대의원에게 투표한다. 이 일 차 직선제 투표에서 이긴 측이 해당 주에 배정된 선거인단을 모두 가져가는데 이를 승자독식 방식이라 한다. 이 과정을 통해 선거인단 총 오백삼십팔 명 중 과반 이백칠십 명을 확보한 후보가 대선 승자가 되며 이 이백칠십 명을 매직 넘버라고 부른다. 주별 선거인단 수는 각 주의 인구로 정하는데 쉰 개 주 중 인구가 가장 많은 캘리포니아주에 전체 오백삼십팔 명의 십 퍼센트가 넘는 쉰네 명의 선거인단이 배정돼 있다. 미국 민주당 대통령 후보 카멀라 해리스 부통령과 공화당 대선 후보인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이 맞붙은 미국 대선이 목전에 다가온 가운데 선거 승패를 결정하는 일곱 개 경합주에서 일에서 삼 포인트 안팎의 초박빙 접전이 이어지고 있다. 예측 불허의 오차범위 내 대결 속에서도 공화당 대선 후보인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이 지난달부터 미세한 상승 흐름을 보이면서 승리에 대한 기대감을 높여가고 있다. 이런 가운데 최근에는 민주당 후보인 카멀라 해리스 부통령의 지지자들이 다시 결집하는 듯한 모습도 일부 감지되고 있다. 다만 일각에서는 이천십육 년과 이천이십 년 대선에서 트럼프 전 대통령이 여론조사보다 실제 득표가 더 많았기 때문에 이번에도 숨은 트럼프표가 있을 것이라는 관측이 있다. 동시에 여론조사 업체들이 여론조사 오류 수정을 위해 트럼프 전 대통령 지지자들을 더 많이 반영하는 방향으로 조사 기법을 바꾸면서 이번에는 해리스 부통령의 지지율이 과소하게 나타나고 있다는 분석도 같이 나온다. 나아가 경합주에서의 역대 여론조사 오차가 삼 퍼센트포인트 넘기 때문에 실제 투표 결과는 최근 여론조사와 경제 및 인구 데이터를 포함한 이 기관의 시뮬레이션 결과는 트럼프 전 대통령이 백 번 중 오십삼 번, 해리스 부통령이 백 번 중 사십칠 번 각각 이기는 것으로 나왔다. 여론조사만큼 초박빙이 아닐 가능성도 있다는 관측도 나온다. 다만 최근 개별 여론조사를 보면 마리스트대의 지난달 이천칠백삼십일 조사에서는 해리스 부통령이 이 퍼센트포인트 차로 펜실베이니아에서 이기는 것으로 나타났다. 만약 해리스 부통령이 미시간과 위스콘신에 이어 펜실베이니아에서 승리, 이른바 블루월렛 민주당 강세 지역을 장악한다면 대선에서도 승리가 유력해진다. 영국 시사주간지 이코노미스트는 지난달 삼십 일 자체 예측 모델에서 해리스 부통령이 최근 열세를 일부 만회하면서 대선 승률이 오십 퍼센트로 동률을 이뤘다고 밝히기도 했다. 다만 십일월 일일 기준으로 승리 확률은 트럼프 전 대통령이 오십일 퍼센트, 해리스 부통령이 사십팔 퍼센트인 상태다.